요 탑 제원은 길이는 5700이 나오고요. 높이는 2m 10, 2100이 나옵니다. 그리고 폭은 2300, 엄청 여유롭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팔레트 기준으로는 10장을 충분하게 실을 수 있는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3.5톤 2 냉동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21년식의 주행거리는 14만 킬로 정도 운행을 했습니다. 자, 이 차 어떤 차량인지 자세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냉동기가 두 개가 달려있는 2 냉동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팔레트가 10장 들어갈 수 있는 광폭 냉동 차량입니다. 영상으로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아마 절대 이만한 차 없을 겁니다. 한번 보시죠. 자, 냉동 차량은 가장 중요한 게 요 탑 내부죠. 탑 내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 여기 바닥 보이시나요? 자, 조르다가 깔려 있습니다. 조르다가 깔려 있고 스케이트 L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일반적 투냉동 차량을 찾으면 그래도 전국에 몇 대 있을 텐데 조르다까지 깔려 있는 차는 진짜 찾기가 엄청나게 어렵다는 거 다들 아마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냉동기는 뒤에 하나, 앞에 하나, 투 냉동기고요. 중간에 요거는 히팅기입니다. 자, 히팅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앞에 보시면 칸막이 여기다 설치하시면 되고, 요 탑 제원은 길이는 5700이 나오고요. 높이는 2m 10, 2100이 나옵니다. 그리고 폭은 2300, 엄청 여유롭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팔레트 기준으로는 10장을 충분하게 실을 수 있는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옆에 보시면 콤프레셔랑 에어통이 있습니다. 자, 3.5톤에는 원래 안 달려 있는 거죠. 근데 여기는 왜 달려있냐면 앞뒤가 에어서스입니다. 에어서스가 장착이 되어 있으면 당연히 승차감에도 좋은 영향을 주지만 무거운 짐을 실었을 때도 성능 발휘를 할 수가 있죠. 자, 옆문도 작은 옆문이 아닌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큼지막하게 옆문을 이렇게 짜놨습니다. 자, 이번에는 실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옵션도 아주 잘 되어 있어서 옵션도 아주 기가 막힙니다. 자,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라짜라짠. 자, 골드 옵션이라 이렇게 보시면 사이드 미러 전동으로 조정을 할 수 있게끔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블루투스와 크루즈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현재 14만 킬로를 운행을 했고요. 여기 앞에 보시면 요게 이제 센서인데, 요게 무슨 센서냐면 운행을 하다가 구름 운전을 하거나 아니면 핸드폰을 뭐 보거나 하면은 여기서 알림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통풍 시트랑 열선 시트까지 나와 있네요. 상시로 후방 카메라 들어올 수가 있고 순정으로 하이패스가 있습니다. 저 오토 미션입니다. 여기 아래쪽에는 에어서스 압력을 볼 수 있고 에어서스를 조정할 수 있는 스위치가 여기 나와 있네요. 자, 여러분, 자, 이 차는 12년식에 주행거리는 14만 킬로 정도 탔습니다. 자, 와이드 6.6 오토미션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투냉동에 조르다에 팔레트가 10장까지 들어갈 수 있는 투냉동 차량입니다. 자, 요거 판매 중이니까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You've got the most beautiful diamond eyes I've ever seen in my whole life. The skyline is jealous. I'm looking at you, how you shine. You've got the most beautiful diamond eyes.